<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돌아온 귀여운 삼형제입니다.
네, 근데 시진핑 잘생김이 사라졌죠.
자, 시진핑 잘생김이 사라졌어요. 네, 그쵸. 왜 사라졌냐면 갑자기 걔가 어디로 갔어요. 왜? 영상 같이 찍으려고 했는데 갔다고요. 약간 똑같.
네, 새싹이 많네.
자, 그래서 오늘은 기분을 풀 겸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아! <laughs> 내 동조. 자, 오늘은 이거 먹으면서 <laughs> 마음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가 없네요.
맛있다.
저희 좀 파쿠르 장소로 이동 좀 할게요. 빠윙. 자, 파쿠르 장소로 왔습니다. 어? 좀 빨리 먹어. 자, 저 일단 뭐 할까요, 기현씨? 왜 거미다.
응?
왜 어디 사라졌는데? 야, 여기 있다. 너 뒤에 있어. 자, 오늘도 돌아온 폰 붕괴 실험. 야야야, 캠 들고 하니까 겁나 힘든데. 자자자자, 이거 왜 그래, 이거 왜 이래.
너 어떻게 넘어가? 너 어떻게 넘어가?
어, 야, 넘어갔다, 넘어갔어.
너 어떻게 넘어가요?
그냥 와.
대분한 어떻게 넘어가요?
그냥 가.
아니, 너는 어떻게 가냐고요?
자, 너의 폰을 위해서.
너 어떻게 가요?
몰라. 자, 너의 폰을 위해서. 이 왜 이렇게 못해.
아, 오늘 시즌 잘생김이 살짝 사라져갖고 기분이 살짝.
예,
응?
얘기하면서 돌기. 동네 한 번.
아, 오늘은
오늘 그냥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그냥.
아니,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우리 민수 찾으러 겸 얘기하면서 걸어볼까 합니다.
네.
오늘 학교를 살짝 좀 타고 가볼까요?
일단.
야, 용나무 있다. 조팝나무.
<laughs> 죄송합니다. 우리 학교가 일단 공개되면 안 되니까.
우리 학교가 일단 공개되면 안 되니까 이름은 공개하지 않을게요.
기현아, 그거 알아?
예?
꽃에다가 유를 붙이면 고추가 된다. <laughs> 아시겠나요?
네. 일단 학교 이름은 공개를 안 할게요.
남촌.
이게 개인정보라서 교장쌤한테 허락을 못 받았어요. 야, 카메라 내려. 사람.
배달 켜서요. 저기 야생꼬리.
저기. 자, 일단은 야생 고릴라 두 마리.
일단은 아까 아까 <laughs> 야생고릴라 만났습니다.
<laughs> 자, 한번 가보.
본격적인 이제 산책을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저희의 텃밭입니다.
우리가 키웠던 텃밭인데 이제 텃밭이 다 해갖고 뭐 할 필요가 없어요?
네, 맞아요. 왜 그래?
이거 다
야, 민들레다.
네, 멋지다. 이거 우리가 키운 겁니다.
거짓말하지 마.
키웠잖아. 우리가 심었잖아.
귀엽다. 그죠? 야, 우리가 새싹이가 좀만. 야, 안 돼. 야, 우리가 키운. 다시.
새싹이가 좀
배추잖아.
놀이터 쳐들어가고 싶다.
저 곤충이나 보세요. 이제. 곤충은 없네요, 뭐.
맞네요. 아이,
너 등 뒤에 메뚜기 있어.
뭔 소리야. 아, 이미지. 아, 왜 시진핑 잘생김이 안 오네요.
맨날 안 와. 어?
이거 먹으면 안 돼. 이거 막 이상한 거. 짭이야. 저 먹으면 죽어.
답이라고?
여러분, 이거, 애초에 지금 그 밤이 있을 리가 없으니까 이거 보이면
야, 차도로 가면 안 되는데, 가자.
먹지를 마세요, 애초에. 저 독이 있었어요.
자, 여기에 이렇게
자, 꽃이 있죠?
고추가 있죠.
자, 근데 이번에는
야, 곤추 자랑.
오, 아, 제가 새싹이가 좀 쫄보예요.
소리야. 어? 우리가 호미로 박았던 적. 무슨? 익소라!
사람 놓치지 마, 사람 놓치지 마.
익소라! 얘가 이름만.
바다로 봐. 아, 여러분, 사람이 있어서 좀만 기다리세요. 사람이 있어서 아래로 하는 거예요. 잠깐만 기다려봐. 저기요! 저기요! 구독해주세요! 구독해주세요! 네, 저희, 저기요!
이름이 뭐야? 귀여운 사장제! 야, 영상 찍었냐?
지금 채우고 있어.
여러분, 이렇게 홍보를 해야 이제 인기 유튜버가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갑니다. 여러분! 야!
야, 시진핑 잘생김! 시진핑 잘생김이 드디어 도착해.
야, 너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저요? 저요? 있어요? 빨리 옷 갈아입어 준비해. 우리 스튜디오 옷으로 갈아입어.
걸어가요. 저기요! 안 나오는데요? 저기요! 귀여운 삼형제 구독 좀요!
<laughs>
귀여운 삼형제 구독.
아, 이상하지 말고. 자, 그럼 오늘 영상 끝날게요.
야, 오늘 영상은 이민수가 나온 경험으로 끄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